여러분은 언제 여러분의 삶에 부족함이 없다라고 생각하십니까? 언제 부족함이 없고 만족함을 느끼십니까? 제가 챗 GPT에게 물어봤습니다. 초등학생은 언제 부족함이 없다고 느끼는가? 그랬더니 초등학생들이 부족함이 없다라고 느끼는 순간은 보통 단순하고 소소한 행복에서 나오는 경우가 많다라고 하면서 이렇게 대답을 했습니다. 배부르고 맛있는 걸 먹을 때, 친구들과 신나게 놀 때, 숙제가 없을 때, 원하는 장난감이나 선물을 받았을 때, 엄마가 잔소리 안 할 때, 주말 아침에 늦잠 잘 수 있을 때, 이럴 때에 부족함이 없다라고 생각이 드시면 나는 누구다? 초등학생이거나 초등학생과 비슷한 수준의 사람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청소년들은 어떨까요? 챗GPT에게 똑같은 질문을 해봤습니다. 그랬더니 청소년들은 감정의 기복이 심해서 작은 이해나 또 소망에 크게 만족한다라고 하면서 이렇게 대답을 했습니다. 친구들과 함께 있을 때, 부모나 가족과 좋은 관계를 유지할 때, 자신의 성취를 인정받을 때, 자유롭게 자신을 표현할 때, 꿈과 미래에 대한 희망이 있을 때, 이런 상황들이 마음에 확 다가오면 나는 누구다? 청소년이거나 청소년과 비슷한 감성을 가졌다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자, 이 청소년에 대한 챗GPT의 대답을 들으면서 야, 우리 청소년들이 정말 소박하구나. 부모 세대가 그 소박한 마음을 좀 알아줬어야 되는데 그냥 인정해주고 또 여유 있게 대해주고 그러면 되는 거였는데 참 그것이 힘들었구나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마지막으로 어른들은 어떨까요? 어른들을 대상으로 제가 똑같은 질문을 해봤습니다. 그랬더니 챗GPT가 이렇게 대답을 했습니다. 경제적으로 안정될 때. 그러면서 이제 세부 내용을 이야기하는데 카드값, 월세, 대출 걱정 없이 여유롭게 생활하거나 월급이 들어오는 날 통장을 보면서, 또 이제 건강할 때, 아픈 곳 없이 컨디션이 좋을 때, 잘 먹고 잘 잘 수 있을 때라고 하더라고요. 생각해 보니까 어른들은 진짜 잘 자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죠. 예, 불면증이나 잠이 안 들어가지고 힘들어하는 분이 많습니다. 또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할 때, 가족, 배우자, 친구들과 편안한 시간을 보낼 때, 집에 돌아왔을 때 반겨주는 가족, 근데 가로치고 또 강아지, 고양이가 있을 때, 일이 잘 풀릴 때, 업무 스트레스 없이 원하는 성과를 냈을 때를 말합니다. 여유롭게 쉴 수 있을 때, 주말에 늦잠을 자거나 아무 걱정 없이 커피 한 잔 마실 수 있을 때.
어른들은 이럴 때 주로 부족함이 없다라고 생각을 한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여러분은 어느 정도의 수준인 것 같으십니까? 어떨 때 여러분 스스로 정말 부족함이 없다, 정말 좋다, 만족스럽다 이렇게 생각을 하십니까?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이 시편 23편은 다윗이 쓴 시인데 가장 처음 나오는 1절 말씀을 보면 다윗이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라고 말합니다. 다윗이 스스로 부족함이 없다고 생각하는데 왜 그렇습니까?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여호와 하나님께서 나의 목자이시기 때문에 내게 부족함이 없다라고 말합니다. 특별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라고 말할 때에 미완료 시제를 사용했습니다. 이것은 계속해서 반복되는 일을 말하는 것이기도 하지만 동시에 앞으로 일어날 일을 확신 가운데 말하는 것이기도 합니다. 즉 과거에도 현재에도 계속해서 부족함이 없었던 것처럼 이제 앞으로도 부족함이 없을 것이다 라는 소망과 확신을 표현한 겁니다. 그렇다면 여호와 하나님이 나의 목자가 되시는 것이 도대체 어떤 의미이기에 다윗이 이렇게 말하는 것일까요? 이후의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 나의 선한 목자가 되어주시는 것이 그의 삶 가운데 어떤 의미인지를 구체적으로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여호와 로이, 선한 목자이신 하나님에 대해서 우리가 함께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로 선한 목자이신 하나님은 나를 가장 올바른 길로 인도해 주십니다. 여러분, 최근에 누군가를 믿고 따라가 본 적이 있으신지요? 여러분, 그 결과가 어땠습니까? 바른 길로 잘 인도하던가요? 우리 교회 교역자들 중에 유난히 길을 못 찾는 분이 계십니다. 전설처럼 들려지는 이야기들이 몇 가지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경부선 상행선을 타고 올라가야 되는데 하행선을 타고 내려간 분이 있어요. 처음에는 저도 잘 모르고 그냥 인도하는 데 그냥 따라갔습니다. 근데 몇 번 제가 이제 경험을 해보니까 따라가는 것이 그 다음부터 조금 두려운 마음이 생기는 거예요. 특별히 그분이 확신 가운데 인도할 때에는 더 조심해야 됩니다. 그때 정말 잘못된 길을 갈 때가 많더라고요. 그런데 선한 목자이신 하나님은 언제나 가장 올바른 길로 우리를 인도하십니다. 누구보다 굴곡이 많은 험난한 삶을 살았던 다윗은 그의 삶 속에서 바로 그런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경험할 수 있었습니다. 2절과 3절 말씀을 우리 함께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아멘. 가장 먼저 다윗은 선한 목자이신 하나님께서 자신의 푸른 풀밭에 누이셨다라고 고백합니다. 이것이 정확하게 무엇을 말하는 것인지 알려면 이 목자와 양에 대해서 잘 알아야 합니다.
다윗은 어렸을 때부터 이 양들을 돌보는 목자였습니다. 그래서 목자와 양에 대해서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을 선한 목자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다윗 자신은 목자이신 하나님이 돌보시는 양입니다. 목자이신 하나님께서 그를 양과 같이 푸른 풀밭에 누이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양은 성격이 아주 까다로운 동물입니다. 그래서 적어도 이 네 가지의 조건이 충족되지 않으면 절대로 눕지 않는다라고 말합니다. 먼저 양은 워낙 겁이 많은 동물이기 때문에 아주 작은 두려움이 있어도 누우려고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두려워하는 것이 없도록 해야 합니다. 두 번째로 양은 함께 모여서 무리로 움직이는 동물이기 때문에 서로 싸움이 있으면 눕지 않습니다. 그래서 서로 평안할 수 있도록 만들어줘야 합니다. 세 번째로 이 파리나 기생충 같은 작은 벌레들로 인해서 괴로움을 느끼면 양들은 누우려고 하지 않습니다. 그런 괴로운 문제들을 다 해결해 줘야만 비로소 눕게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일 중요한데요. 배가 부르지 않으면 절대로 누우려고 하지 않습니다. 이것은 우리의 다음 세대와 많이 비슷한 것 같죠? 배가 부르면 자연스럽게 눕게 되는, 그러니까 배가 부르게 해줘야 되는 거죠. 이렇게 양들로 하여금 편안히 누워서 쉬게 하려면 먼저 두려움과 긴장과 괴로움과 배고픔의 문제를 모두 해결해 줘야 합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에 대해 아무 문제가 없고 만족함을 느낄 때 비로소 편안하게 풀밭에 눕게 되는 겁니다. 보통 일이 아니죠. 그런데 이 엄청난 일을 누가 합니까? 양을 돌보는 목자가 합니다. 목자 외에는 양을 편안하게 눕게 할 수 있는 사람이 없습니다. 오직 양의 목자만이 양을 편안하게 누울 수 있도록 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을 편안하게 눕게 할 수 있는 분이 누구입니까? 여러분의 선한 목자이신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만이 여러분의 마음에 있는 두려움과 긴장과 괴로움을 해결해 주실 수가 있습니다. 또한 여러분 안에 있는 영적인 목마름과 배고픔을, 굶주림을 채워주실 수 있습니다. 이처럼 여러분을 편안하게 누울 수 있도록 하실 수 있는 분은 오직 하나님 한 분이십니다. 새학년 새학기 하나님 안에서 그런 평안함을 누리는 부모와 자녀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한 선한 목자이신 하나님께서는 우리 모두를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십니다. 쉴만한 물가는 물이 흐르고 평온하고 조용한 장소를 말합니다. 특별히 중동과 같이 더운 지역에서는 물이 없으면 아무도 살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푸른 풀밭뿐만 아니라 쉴만한 물가도 있어야만 합니다. 근데 이것을 누가 가장 잘할까요? 양을 인도하는 목자가 가장 잘합니다.
목자는 먼저 가서 어디에 푸른 풀밭이 있고 어디에 쉴만한 물가가 있는지를 확인하고 그곳으로 양을 인도해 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양은 목자를 믿고 따라가야 합니다. 그럴 때에 안전하게 쉴만한 물가로 인도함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선한 목자이신 하나님은 우리의 영혼을 다시 소생케 하십니다. 소생시킨다라는 말은 영어로 restore라는 말로 다시 일으켜 세우다, 다시 회복케 하다라는 뜻입니다. 선한 목자이신 하나님을 따라가는 사람에게도 여러분 때로는 낙심이 되는 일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럴 때 선한 목자이신 하나님께서 그의 영혼을 다시 일으켜 세워주신다라는 것입니다. 특별히 양은 한번 넘어지면 스스로 다시 일어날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한번 양이 넘어져서 뒤집어진 모습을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등이 땅에 닿고 짧은 그 네 발을 허공에 들려진 채로 일어나기 위해서 아무리 이게 발버둥을 쳐도 이 양은 혼자서 일어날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목자가 빨리 발견하고 양을 일으켜 세워줘야만 비로소 양은 다시 일어날 수가 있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느 순간 갑자기 주저앉거나 모든 것을 포기하고 싶을 때가 있습니다. 그렇게 도저히 내 힘으로는 일어날 수 없을 것 같을 때 나를 다시 일으켜 세워주실 수 있는 분이 계십니다. 바로 나의 선한 목자이신 하나님이십니다. 복음서를 보면 예수님의 제자였던 베드로가 예수님께서 붙잡혀서 끌려가셨을 때에 예수님을 모른다고 세 번 부인했습니다. 그리고 깊은 절망 가운데 빠졌습니다. 그래서 모든 것을 다 포기하고 고향인 갈릴리에 내려가서 예수님을 만나기 이전처럼 물고기를 잡고 있었습니다. 그때 베드로를 직접 찾아오신 분이 계십니다. 바로 부활하신 예수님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베드로를 직접 찾아오셔서 그를 다시 일으켜 세워주셨습니다. 저에게도 영혼이 완전히 무너져 내린 것 같은 때가 있었습니다. 아무것도 할 수 없을 것 같아서 하나님을 멀리 떠났는데 하나님께서 그런 저를 포기하지 않으시고 직접 찾아와 주셨습니다. 그리고 혼자 힘으로 도저히 일어날 수 없던 저를 다시 일으켜 세워주셨습니다. 이처럼 내가 정말 힘들 때 나를 다시 일으켜 세워주실 수 있는 분은 오직 하나님 한 분이십니다. 그런 하나님을 온전히 믿고 따르는 부모와 자녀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다윗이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라고 말한 것처럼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가장 올바른 길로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새학년 새학기 선한 목자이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살아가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선한 목자이신 하나님은 언제나 나와 함께 하십니다. 4절 말씀을 우리 함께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아멘. 목자가 양을 이끌고 다니다 보면 푸른 풀밭과 쉴만한 물가로 가기 위해서 산에서 산으로 옮겨가야 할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는 산과 산 사이에 있는 이 깊은 골짜기를 지나가야만 합니다. 근데 거기에는 여러 가지 위험이 도사리고 있습니다. 산 위에 있던 큰 돌들이 굴러 내려와서 크게 다칠 수도 있고 양을 노리는 맹수나 도적들을 만날 수도 있습니다. 근데 다윗은 그런 것들이 하나도 두렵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선한 목자이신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계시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은 누구와 함께 있을 때 두려움이 없어지고 담대해지십니까? 제가 20대 후반에 제 아내와 결혼을 해서 이제 미국에 유학을 가려고 할 때에 아내와 함께 저의 부모님께 가장 먼저 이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랬더니 저희 아버지가 저희 이야기를 다 듣고 나서 저에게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내가 너는 못 믿겠는데 우리 며느리가 너와 함께 가니까 보내겠다. 제가 그 말을 듣고 이게 뭐지? 내가 그래도 아들인데 나를 믿으셔야지 아내를 믿는다고? <laughs> 근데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저는 사실 이제 온실에서 자란 화초처럼 부모님 집을 한 번도 떠나본 적이 없어요. 부모님 집이 대전이라서 대학을 다닐 때도 신학교 다닐 때도 집에서 왔다 갔다 했습니다. 군대를 가는 거 외에는 집을 떠나본 적이 없는 거예요. 근데 제가 이제 태평양을 건너서 미국을 간다고 하니까 이제 부모님 입장에 걱정이 되셨던 거죠. 근데 제 아내는 어려서부터 소녀 가장과 같이 살았습니다. 그런 삶을 살았어요. 그래서 힘든 일들을 많이 겪은 사람이에요. 그래서 저희 아버지가 그런 것을 다 아시고 내가 너는 못 믿겠는데 우리 며느리는 믿을 수 있으니까 가는 걸 허락하겠다, 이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감사하게도 이후에 하나님께서 여러 가지 일들을 통해서 저를 단련시키시고 담대하게 주의 일을 감당하게 하셨습니다. 이렇게 누구와 함께하는 것도 큰 힘이 되는데 여러분, 선한 목자이신 하나님과 함께한다면 얼마나 큰 힘이 되겠습니까? 목회를 하면서 혼자 있는 것 같이 느껴질 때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라는 그 믿음이 저에게 가장 큰 힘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제 아내는 이 다윗처럼 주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다라는 확신이 있습니다. 결국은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책임져 주실 겁니다.
아무리 다급해도 하나님이 가장 다급하고 아무리 속상해도 하나님이 가장 속상합니다. 우리 다음 세대 여러분, 부모님 여러분, 여러분이 너무 속상해하고 너무 조급해하지 마세요. 여러분보다 더 조급하고 속상한 분은 하나님이세요. 여러분과 함께 하신 하나님이 충분히 여러분보다 많이 고민하시고 많이 생각하시고 많이 힘들어하시면서 여러분을 가장 선한 길로 인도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연약하지만 담대하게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새학년 새학기 여러분에게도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런 담대함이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4절 말씀을 다시 보시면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목자는 양을 이끌고 높은 산과 골짜기를 다녀야 하기 때문에 최대한 짐을 가볍게 합니다. 그래서 꼭 필요한 것만 가지고 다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지팡이와 막대기입니다. 목자의 지팡이는 긴 막대기에 이제 끝이 반원으로 둥그렇게 휘어져 있습니다. 이것은 양을 안전하게 이끄는 데 사용하는 도구입니다. 이 양은 시력이 약해서 바로 앞에 있는 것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풀을 뜯어 먹다가 가시덤불 속에 들어가거나 길을 잃고 강이나 계곡에 떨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면 목자가 지팡이의 끝에 있는 그 둥근 부분을 가지고 양의 몸이나 다리를 걸어서 안전한 곳으로 끌어냅니다. 또 양들이 서로 너무 가까이 붙으면 이 몸에 있는 질병이나 작은 벌레들이 서로에게 옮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지팡이의 끝부분을, 긴 부분을 가지고 양들을 조금씩 흩어지게 하거나 잘 따라오도록 길을 이끌어줍니다. 이렇게 이 지팡이는 목자들이 양을 보호하고 이끄는 일에 사용하는 중요한 도구입니다. 그리고 지팡이와 막대기 중에 막대기는 무엇을 위한 것일까요? 이것은 손으로 휘두를 수 있는 방망이와 같은 것을 말합니다. 양들을 이끌다 보면 이리나 늑대와 같은 사나운 맹수들이 공격해 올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그런 맹수들을 물리치고 양들을 보호하기 위해서 사용하는 것이 바로 이 막대기입니다. 이처럼 목자의 지팡이와 막대기는 양들을 바르게 인도하고 지켜주는 아주 중요한 도구입니다. 그렇다면 선한 목자이신 하나님은 지금 우리와는 어떻게 함께 하실까요? 목자들처럼 실제 지팡이와 막대기로 우리를 인도하고 지켜주시는 것은 아닐 것입니다. 그렇다면 무엇을 가지고 우리를 인도하고 지켜주실까요? 성경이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라고 말씀하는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를 인도해 주십니다. 또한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어 말씀하신 것처럼 성령으로 우리를 지켜주십니다.
사랑하는 부모와 자녀 여러분, 새학년 새학기를 시작하면서 마치 어두운 골짜기를 지나가는 것처럼 두려운 마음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럴 때마다 선한 목자이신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신다라는 것을 꼭 기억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선한 목자이신 하나님께서 여러분 한 분 한 분, 한 사람 한 사람과 함께 계십니다. 주의 말씀과 주의 영으로 여러분을 지켜주시고 인도해 주십니다. 새학년 새학기 선한 목자이신 하나님과 함께 담대하게 나아가는 부모와 자녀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선한 목자이신 하나님은 내게 승리를 주십니다. 자, 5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시고 기름을 내 머리에 부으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아멘. 다윗은 평생 동안 수많은 원수들을 직접 마주해야 했습니다. 근데 그럴 때마다 선한 목자이신 하나님께서 그에게 상을 차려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머리에 기름을 부어주셨습니다. 그렇다면 목자와 양을 생각했을 때 이 말씀이 무엇을 의미하는 것일까요? 먼저 내 원수의 목전에서 상을 차려주셨다라는 것은 이 목자가 양들이 먹을 수 있도록 푸른 풀밭을 준비해 주었다라는 뜻입니다. 목자는 양들을 위해서 항상 먼저 산에 올라갑니다. 양들이 먹을 수 있는 푸른 풀밭과 마실 수 있는 쉴만한 물가를 찾기 위해서입니다. 푸른 풀밭을 찾으면 그 가운데 양들이 먹을 수 없는 독초들이 있는지 살펴봅니다. 또한 쉴만한 물가를 찾으면 물가에 있는 나뭇가지들이나 지저분한 것들을 모두 치웁니다. 그리고 혹시 주변에 양들을 해칠 수 있는 사자나 곰, 이리와 같은 맹수들의 흔적이나 자취가 있는지 확인을 합니다. 짐승들이 쉽게 공격하지 못하도록 지형을 먼저 살피고 혹시 모를 사태를 대비해서 함정을 만들거나 울타리를 치기도 합니다. 최대한 양들이 편안하게 먹고 마실 수 있도록 준비를 하는 겁니다. 그런 다음에 이제 내려가서 양들을 데리고 올라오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신다라는 뜻입니다. 사랑하는 부모와 자녀 여러분, 이처럼 선한 목자이신 하나님께서는 여러분보다 앞서 가시며 여러분을 위해서 가장 좋은 것을 준비해 주시는 분이신 줄로 믿습니다. 때로는 그것이 마음에 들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내가 기대했던 것과 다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누구보다 여러분을 잘 아시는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위해서 직접 준비하신 것들입니다. 나보다 앞서 행하시는 하나님을 믿으며 하나님께서 준비하신 그 모든 것들을 기쁨으로 누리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또한 다윗은 하나님께서 기름을 내 머리에 부으셨다라고 합니다. 구약시대의 목자들은 양들에게 기름을 붓곤 했습니다. 이 양들은 털이 수북하기 때문에 그 안에 찐득이와 같은 아주 작은 벌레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수풀에서 풀을 뜯어 먹기 때문에 옴과 같은 그런 병균들이 옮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래서 목자들은 그런 벌레들이나 병균을 없애기 위해서 이 올리브 기름에 여러 약초들을 섞어서 그들만의 기름을 만듭니다. 그리고 그것을 양에게 부어서 벌레나 질병들이 오지 못하도록 해주었습니다. 그런 모습을 상상하시면 됩니다. 또한 당시에는 귀한 손님이 집에 오면 값비싼 기름을 그의 머리나 발에 부으면서 환대를 했습니다. 복음서를 보면 예수님께서 베다니에 사는 나사로의 집에 방문하셨을 때 한 여인이 값비싼 향유를 예수님께 부었습니다. 예수님이 얼마나 귀한 분인지 예수님을 향한 마음을 표현한 겁니다. 내 잔이 넘치나이다 라는 말도 마찬가지입니다. 잔치에 초대된 사람들과 함께 포도주를 마시며 기쁨을 나누는데 나의 잔이 차고 넘치도록 부어준다라는 것은 최고의 대접을 의미합니다. 그러므로 선한 목자이신 하나님께서 다윗의 머리에 기름을 부으시고 그 잔을 차고 넘치게 하셨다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그를 가장 귀한 사람으로 여기시고 높여주셨다라는 뜻입니다. 어린 시절 다윗은 아무도 주목하지 않는 그냥 평범한 목동이었습니다. 사무엘 선지자가 하나님께서 기름 붓기를 원하시는 자를 찾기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베들레헴에 있는 이새의 집을 찾아갔습니다. 8명의 아들들 중에 7명을 봤는데 모두 하나님께서 기름 붓기를 원하시는 자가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사무엘이 이새에게 여기에 내 아들들이 다 있느냐라고 물었습니다. 그러자 이새가 아직 막내가 남았는데 그 아이는 그냥 양을 치는 자입니다 라고 했습니다. 그렇게 주목할 만한 아들이 아니라는 뜻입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그 아들을 주목해서 보시고 이스라엘의 왕으로 그 머리에 기름을 붓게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직접 어린 다윗을 높여주신 것입니다. 다윗이 훌륭했던 것이 절대 아닙니다. 하나님이 주목해서 바라보시고 기름 부으셨기 때문에 다윗이 훌륭한 사람으로 자라서 위대한 사람으로 쓰임받은 겁니다. 우리의 다음 세대 자녀들이 각자의 재능과 가진 것이 부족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그 아이를 주목해서 바라보시면, 그 아이가 하나님이 그 아이의 머리에 기름 부으시면 그 아이가 정말 훌륭하게 자라고 위대하게 쓰임받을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자녀들이 하나님이 주목하시고 하나님을 바라보는 귀한 자녀가 될 수 있도록 기도로 함께하고 자녀들을 세워가는 부모 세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처럼 여러분의 머리에 기름을 붓고 여러분의 잔이 차고 넘치도록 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다른 어떤 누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바로 여러분을 높여주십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을 항상 주목해서 바라봐야 합니다. 그래서 다윗과 같이 하나님께 칭찬받고 인정받는 우리 다음 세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다윗이 자신의 믿음을 크게 선포합니다. 지금까지는 선한 목자이신 하나님에 대해 고백을 했는데 마지막 6절에서는 그런 하나님이 내 삶에 어떻게 역사하실지를 믿음으로 선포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 마지막 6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아멘. 따르리니라는 말은 사냥꾼이 먹잇감을 잡기 위해서 온 힘을 다해 추격하거나 뒤쫓아오는 것을 의미합니다. 다윗은 10년이 넘는 오랜 시간 동안 사울에 의해서 쫓기는 삶을 살았습니다. 이후에도 수많은 대적들이 그를 잡기 위해서 쫓아왔습니다. 근데 그런 사울이나 대적들이 아니라 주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그를 뒤쫓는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반드시라는 말은 끝까지 또는 꼭이라는 뜻입니다. 다윗이 가는 곳마다 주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함께 따라오는 모습을 상상해 보십시오. 얼마나 복된 삶입니까? 그러면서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라고 믿음으로 선포합니다. 여기서 이 살리로다라는 말은 처음에 1절에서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라고 고백할 때처럼 미완료 시제로 되어 있습니다. 지금까지 하나님께서 나를 여호와의 집에 살게 하신 것처럼 앞으로도 영원히 여호와의 집에 살게 하실 것이다 라는 믿음의 선포입니다. 자신을 둘러싼 수많은 대적들을 향해서 끝까지 승리할 것을 선포한 것입니다. 사랑하는 부모와 자녀 여러분, 우리를 끝까지 살게 하시고 승리케 하시는 분은 오직 하나님 한 분이신 줄로 믿습니다. 새학년 새학기 하나님의 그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끝까지 여러분과 함께 할 것입니다. 그러므로 나를 살게 하시고 승리케 하시는 하나님을 믿음으로 선포하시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선한 목자이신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 모두를 가장 올바른 길로 인도하십니다. 우리와 함께 하심으로 우리 모두를 지켜주십니다. 우리보다 앞서 행하시며 가장 귀한 것을 준비해 주시고 우리의 삶 가운데 은혜가 넘치도록 축복하십니다. 이처럼 우리의 삶 가운데 부족함이 없도록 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선한 목자이신 하나님과 함께할 때에 우리 안에 만족함이 가득할 수가 있습니다. 새학년 새학기 선한 목자이신 하나님과 늘 함께하는 부모와 자녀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